안녕하세요. 십일월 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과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지금, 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는 어, 사도 바울이 큰 반대, 특별히 유대인들의 반대를 대면한, 직면했던 그런 아주 어려운 선교지였습니다. 그곳에서 그런 어려움과 박해를 견디며 세워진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때 했던 어떤 일들이나 작품, 결과물들이 애착이 가잖아요. 아, 사도 바울에게도 그런 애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 사도 바울이 감사하다는 말, 또 기뻐, 기쁨이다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아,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이 차 서, 어, 선교 여행을 할 때 당했던 고난이나 어려움들을 막 겪었을 때, 아, 이런 감사와 기쁨이 있었지만, 이렇게 이제 장래에, 아, 내가 너희들 때문에 고마워, 감, 고마워하고 기뻐할 것이야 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우리가 지금 당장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도 하나님 안에서 또 언젠가 또 가까이 올 장래에 감사하는 제목이 되고 또 우리의 기쁨이 되는 그런 일들로 변하게 될 줄을 소망하게 됩니다. 십삼 절에 보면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드리는 것은, 끊임없이 감사드린다. 이것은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기뻐한다는 거죠. 당시에는 너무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왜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을 주셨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돌이켜보면 끊임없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일들, 그런 사건이 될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알고, 혹시 지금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 계시다면 그것이 하나님 뜻 안에 있는데 어려움이라면 우리가 잘 견뎌내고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아, 끊임없이 감사드린 것이 뭐였냐면, 여러분이 그들에게서, 우리들에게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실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의 자녀들이, 내가 돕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모습을 보고 감사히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제목이 뭘까요? 내 뜻이 이루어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잘 되는 그런 것들도 감사한 제목이 될 수 있겠지만, 십일월 감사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다라면 우리가 감사해야 하고요. 또 우리 주변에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은혜가 일어난다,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 큐티를 하지 않았던 어떤 형제와 큐티를 시작했는데 그게 참 저에게 감사가 돼요. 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람 속에서 어떻게 역사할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 이 사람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 기대가 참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앞으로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오 년 후에 아, 그 사람 생각할 때마다 기쁘다, 그 사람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 하는 고백이 나오면 좋겠다. 아, 여러분, 감사하다는 것, 아, 감사는요, 아, 주신 것을, 받은 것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또 앞으로 주실 것에 대해서 미리 땡겨서 감사한 것도 있죠. 십일월이 감사가 풍성한 아, 그런 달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 기쁨이란 단어가 있는데요. 십구 절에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 앞에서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슬픈 인생, 고난의 인생에 살지만 그 슬픔과 고난을 이기게 해주는 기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아, 얼마 전에 제가 쌍둥이를 낳은 어떤 가정에 방문을 했는데 아이들이 잠을 잘 안 자서 아주 그냥 힘들어하고 또 잠을 잘 못 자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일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아이들을 바라볼 때, 아, 이놈의 자식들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 하고 막 그냥 얼굴이 화가 나 있고 뭐 아이들을 미워하는 그런 얼굴이 아니라요. 아이들을 볼 때 너무 사랑스러운 얼굴로, 기쁨의 얼굴로 아이들을 보고 있더라는 거죠. 그 스-, 육체적인 어떤 힘듦, 또 정신적인 정말 힘듦도 넘어갈 수 있는 기쁨이 부모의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자녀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돌볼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소망과 기쁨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고 이 과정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게요, 기쁨이라는 게요, 상황이 편해서 오는 것보다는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시야의 문제인 것 같아요. 시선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천이십 년 정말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렇지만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감사하고 또 이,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오늘도 정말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셔서 여러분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의미를 주시고 힘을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힘들고 어렵지만 돌아보면 감사한 일이고 또 그 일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정말 십일월 한 달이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한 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